안녕하세요. 오분건강입니다. 오늘 소개할 건강식재료는 곤약입니다. 새해가 되고 날씨가 풀리면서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식이요법으로는 곤약이 다이어트에 효과가 좋다고 하면서 인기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럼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수분 함량이 높은 곤약에 대해 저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곤약은 구약나물이라는 식물의 땅속 줄기에 해당하는 구약 감자를 분말로 낸 다음 끓이고 굳혀서 당면 비슷하게 만들어낸 것을 의미합니다. 옛날 중국의 황제들은 맵고 기름진 음식을 즐겨 먹어서 과체중 또는 비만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런 황제들의 건강관리를 위해 특단의 조치로 썼던 식재료가 바로 곤약입니다. 그럼 곤약의 영양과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다이어트 효과입니다. 곤약은 백 그램당 열량이 고작 십 킬로칼로리밖에 되지 않는 저열량 식품입니다. 식이섬유가 아주 풍부해 몸속에 들어가면 무려 삼십 배로 늘어나 포만감을 줍니다. 또 구십 퍼센트가 수분으로 구성되어 있어 대부분이 다시 배출돼 다이어트에 효과적인 것입니다. 덕분에 체중에 큰 영향을 주지 않아서 마음껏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수분과 식이섬유는 풍부하지만 필수 영양소 함량은 거의 없습니다. 때문에 다른 음식과 함께 섭취해 영양균형은 맞춰서 식단을 구성해야 합니다. 다음은 악성 콜레스테롤 개선 효과입니다. 곤약의 글루코만난 성분은 혈중 콜레스테롤을 조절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미국 임상영양학회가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곤약은 엘디엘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고 또한 공복 혈당을 줄여줄 뿐만 아니라 심혈관 질환의 발병률을 낮춰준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장 건강 개선 및 변비 예방 효과입니다. 글루코만난 성분은 장에 유해한 독소 및 노폐물을 흡착해 배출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풍부한 수용성 식이섬유는 장 운동을 촉진하고 배변 용량을 늘려줍니다. 그 영향으로 장내 기능이 개선되고 각종 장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당뇨병 환자들이 섭취하면 좋습니다. 풍부한 수분과 글루코만난 성분이 급격한 혈당 상승을 억제하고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캐나다에서 이형 당뇨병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 따르면 팔 주간 글루코만난 추출물을 매일 영 점 칠 그램씩 섭취했더니 혈당 조절에 혈압까지 떨어지는 효과를 얻었다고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피부 미용 효과입니다.
곤약의 세라마이드 성분은 피부가 촉촉하게 수분을 보충해주고 탄력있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곤약은 다이어트 효과가 알려지면서 국수나 묵 같은 형태로 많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곤약은 영양상 기름에 볶기보다는 생으로 조리하거나 데쳐서 먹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곤약을 먹을 때 주의할 점은 포만감에 비해 칼로리가 적고 영양소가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대부분 수분과 식이섬유라서 one food 다이어트 같은 것을 하면 영양실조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채소와 과일, 닭가슴살 등과 함께 영양 구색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볶음면이나 묵밥, 샐러드로 만들어 먹으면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다만 곤약은 특유의 냄새가 있어서 약간 거부감이 들 수 있는데요. 식초물에 십오 초 정도 데친 후 섭취하면 비린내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건강식재료 곤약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우리 모두 건강하게 다음에 또 만나요.